나는 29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오늘은 주말이다. 많은 분들이 쉬는 날이며 오버워치를 플레이하는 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한다. 이 꿀팁은 광물분들, 즉 마스터 미만분들만 적용 가능한 꿀팁이니 참고해서 주말에 점수 많이 올리길 기원합니다.
광물은 이게 문제야. 이게 조합의 다양성을 전혀 이런 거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전혀 그거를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고. 내가 왜 루모 루모 하냐면은, 루모는 정말로 난이도가 쉽고 다 같이 뛰어들어가서 한타를 빠르게 가져오고 템포가 빨라서 상대를 정신 못 차리게 하는 아주 이 광물에 특화된 조합이란 말이지. 근데 오버워치에서는 이상하게 이 아나에 대한 이 맹신이 너무 높아. 루모는 힐이 안 된다, 야타는 힐이 딸린다, 브리기테는 힐이 딸린다, 광물은 이런 이상한 그런 마인드가 깔려 있다 보니까 힐이 잘 되는 영웅은 기본적으로 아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루모의 힐량이 아나의 힐량을 훨씬 상회합니다. 인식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너무 이 아나에 대한 맹신을 하지 않나. 요즘 윈자가 대세잖아. 난전이 만들어지는 상황에서 광물 같은 경우에는 힐의 우선순위를 잡기가 힘들단 말이야. 누굴 먼저 케어를 해야 되는지 이걸 몰라. 아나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기본 전제가 깔려 있어. 이게 이제 뽕에 대한 자기가 뽕을 받겠다는 그런 심리보다도 그냥 아나는 힐도 잘 되고 생존력도 좋고 딜도 넣을 수 있고 변수도 만들 수 있는 아주 만능적인 영웅이라는 맹신을 하는데, 그건 아나를 잘했을 때의 얘기야. 물론 방금 우리 아나가 이제 못한다는 건 아닌데 그건 아나를 잘했을 때의 얘기예요. 아나의 변수는 무조건 실력형 영웅이기 때문에 아나를 못하게 되면은 그냥 정말 힐밖에 못 넣는 영웅이에요, 진짜로. 그냥 주구장창 힐만 졸라 꽂아요. 막 빵댕이에다가 주사 바늘 막 미친듯이 꽂아 넣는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난이도가 높은 영웅인데 아나, 야타 이런 애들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영웅이에요. 광물에서는 쉬운 영웅들이 장땡이에요. 쉬운 영웅들이 뭐가 있겠어? 모이라, 메르시, 루시우 얘네들 다 쉬운 영웅이거든. 그런 게 아니라 무조건 아나는 있어야 된다. 근데 아나 있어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플레이 절대 안 나옵니다. 아나로 광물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아나로 힐만 하는 거예요. 하위권 광물 있죠. 뭐 부실 거기에 있다? 그러면 그 힐도 제대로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나는 마스터 미만 구간에서 쓸 영웅이 아니야, 사실상. 다이아까지도 내가 봤을 땐 제대로 쓰는 사람 별로 없어요. 마스터 넘어서 그때부터 쓰는 게 아나지, 그 전에서 써서는 안 된 영웅이에요, 사실 이기려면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나는 다른 힐러에 비해 난이도가 높습니다. 때문에 10의 역량을 낼 수 있지만 광물에서는 4의 역량만 내면서 사용하죠. 모이라나 메르시는 다른 힐러에 비해 난이도가 낮습니다. 때문에 8의 역량을 낼 수 있지만 광물에서는 6의 역량을 내면서 사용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좋은 아나는 그 좋은 스킬들을 잘 활용했을 때 나오는 겁니다. 아나는 힐러 중 몇 안 되는 캐리가 가능한 영웅이고, 그런 아나로 광물에 장시간 정착해 있다는 것은 아나로 정말 힐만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단일 힐로 힐만 할 거면 메르시가 더 낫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